실록이 더욱 짙어지는 계절의 여왕 오월은 그 싱그러움으로 가득하지만 이곳이 오월은 슬픔과 아픔으로 남아있습니다. 오월의 붉은 장미보다 덜 붉은 빛으로 뼈아프게 다가오는 이 땅의 오월은 자신의 피와 청춘을 민주의 제단에 바친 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옛 전남도청은 대왕사 절터에 지어진 건물이기에 옛 전남도청의 앞들에는 석탑과 석등이 남아있습니다. 올해에도 그 석등의 등불에는 광주 시민의 연등 행렬을 위한 불을 채화하였습니다. 지광 김동수 열사께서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새벽 부처의 육신인 석탑과 부처의 생명인 석등이 있는 대왕사 절터인 도청에서 단주를 굳게 진 채로 산하신 때는 꽃다운 스물두 살 청년이었습니다. 오늘의 역사가 가신 지 삼십구 주기를 맞아 추모비 앞에 머리 숙여 그분의 숭고한 헌신을 되새겨봅니다. 열사가 예비검속을 피해 내려갔던 목포에서 다시 귀환한 날은 오월 이십일일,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 그날은 부처님 오신 날이었습니다. 옛 전남도청 앞에서 부처님 오신 날 자비로운 날이라는 현수막이 걸렸고, 이 땅의 민주주의를 염원하고 자유를 지키려는 수많은 시민군은, 시민들은 계엄군의 포악한 만행에도 굴하지 않고 도청에 모인 날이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그날은 도청 앞에서 집단 발표가 이루어진 날이었습니다. 무지한, 무자비한 집단 발표에도 그치지 않고 공수부대원들은 검단로에 위치한 빌딩들에 올라가 시민을 향해 조준사격을 가했고 이어 수많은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그날은 열사가 전남도청 항쟁본부 시민수습대책위원으로 시신을 보관 안치하는 일을 하시던 날이었습니다. 광주시내 백이십여 개 병원과 보건소 세 개의 종합병원 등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사상자들이 몰려든 날이었습니다. 오월 이십일 그날은 총탄에 쓰러지는 형제 자매들과 민주화의 열망이 짓밟힌 비극을 목도한 광주 시민들이 무료한, 무도한 권력에 맞서 무장한 날이었습니다. 시민들이 무정한, 무자비한 폭력에 항거한 날이었으며 민주의 열망에 위대한 항쟁에 나선 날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은 그렇게 불의의 항거에 항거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형제 자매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는 날, 차별 없는 민주주의를 위해 생사를 뛰어넘는 날이었습니다. 열사께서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뜻을 살려 탐욕에 눈먼 무자비한 세력의 폭력에 맞서 지혜의 빛으로 저들의 어리석음을 깨치도록 결연함을 보여준 보살이셨습니다. 또한 중생이 고통받는 현장에서 차디찬 콘크리트 바닥에 운명을 달리하시기까지 기꺼이 자비의 빛으로 놔두신 참 보살이었습니다. 지감보살께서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지역 부처님 오신 날 봉축위원회 진행 부위원장으로서 연등을 손수 만들며 초파일 전야의 연등 행렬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러나 시민과 계엄군의 격렬한 충돌로 사상자가 발생하는 상황에서 연등 행사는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여기 보살을 추모하는 대불련 동문들은 님께서 밝히고자 하셨던 그 연등을 들고 님께서 이루지 못한 행렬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이제 대불련인들은 지광보살의 숭고한 삶을 본받아 진리의 빛, 진리의 얼, 진리의 빛으로 이 시대의 당면한 불교 개혁을 위한 행동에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 매일매일이 부처님 오신 날이 되도록 스스로 탁마하고 미래 불교에 공헌하며 사회에 회향할 수 있도록 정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보살의 이름 지가 대불련의 영원한 지혜의 빛, 자비의 빛으로 남아 후배들을 일깨울 것입니다. 오늘 열사가 가신 지 삼십구 주기 추모제를 맞아 열사의 영전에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절하며 그 숭고한 헌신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